2월 16일 자동매매 영상 같이 보겠습니다. 오늘 장이 별로 안 좋았는데 일단 오늘은 일이 있어가지고 그냥 켜놨고 그냥 갔습니다. LS부터 보면은 10시 3분에 10시 3분 71,800원에서 71,800원 정도 요 부분에서 잡혔네요. 웰바이오텍은 1시 38분, 1시 38분 28,600원 요 부분에서 잡혀서 2.53% 수익 나 있습니다. 심텍은 1.73% 떨어져 있는데 심텍은 9시 41분 고점에서 잡혔습니다. 약간 9시 41분 요 정도에서 잡혔네요. 보기 좋게 일봉하고 같이 보겠습니다. 일봉하고 게임빌은 10시 39분, 10시 39분 요 정도에서 잡혔네요. 1% 떨어져 있습니다. 이것도 내일 아침에 보고, 궁산 10시 54분, 10시 54분, 10시 54분.
1% 정도 먹고 있습니다. 베노 홀딩스 9시 59분, 9시 59분 7140원에서 요 고점에서 잡혔네요. 잡아서 4.49% 수익 내고 있습니다. 일단 결론은 오늘도 2월 16일 48,000원, 22,000원 하면 7만원 정도 수익을 났습니다. 오늘 제가 아침에 이거 보면은 이거는 제가 뭐 팔린 걸 지금 보여줍니다. 9시 41분에 사서 이거는 충분히 먹을 수 있는데 이것도 아깝게 자동으로 팔린 겁니다. 이것도 태림 포장 이것도 여기서 사서 여기에 팔고 거의 고점에서 샀네요. 떨어지고 황금 ST 이것도 여기서 사서 8,700원 부분에서 8,900원, 유비스도 지금 10시 9분에 11,500원에서 11,170원 정도, 11,175원 정도 팔렸습니다. 11,000. 일단 오늘도 일단 수익으로 마무리했습니다. 물론 여기에서 차트를 보고 더 좋은 차트는 계속 지고 가면 됩니다. 제가 지금 이거는 1.5% 손실 5%에 8%에서 스탑 로스를 1.5% 해놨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보면은 수익이 날 수 있습니다. 그래 오늘 장이 별로 안 좋아서 제가 지고 갔는데 보통 9시 10분부터 10시 반 정도나 11시 안에 마무리하고 한 10에서 20 정도에서 수익 보고 마무리하는 걸로 해야 되는데 오늘 일이 있어서 그냥 좀 늦게 계속 지고 갔습니다.
지금 한 6일째 계속 수익을 보고 있는데 이번 주까지만 더 테스트를 해보고 다음 주부터는 실전 매매로 절대 안 꼬는 매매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상세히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일단 저도 함부로 간단한 건데 조건식이 괜히 따라 하다가 욕 들어먹기 싫으니까 제가 일단 완벽하게 성공했을 때 같이 하는 걸로 모든 걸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